북한의 우주발사체가 낙하 예고지점에 도달하지 못한 채 레이더에서 사라진 것으로 보고됐습니다. 발사체가 공중 폭발하거나 해상에 추락했을 가능성도 일었습니다. 31일 합동참모본부는 오전 6시 29분께 평안북도 동창리 일대에서 남쪽 방향으로 북한이 주장하는 우주발사체를 발사했으며 발사체의 기종과 비행거리 등 자세한 제원을 분석 중이라고 말했습니다. 군 탐지 결과 발사체 한 발은 백령도 서쪽 먼바다 상공을 통과했습니다. 앞서 북한은 이달 31일 0, 내달 11일 0 사이 인공위성을 발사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이날 오전 서울시는 오늘 6시 32분 서울 지역에 경계경보 발령. 국민 여러분께서는 대피할 준비를 하시고 어린이와 노약자가 우선 대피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라고 안내 문자를 발송했으나 30여 분 뒤 재송부한 문자에서 서울시가 발령한 경계경보는 오발령이라고 보냈습니다. nbn 시사경제 조재희입니다.